안녕하세요, 밤토리입니다. 오늘은 송이산 두 번째 정찰을 하러 나왔습니다. 어, 어, 지금 와 있는 산은 어, 여름에 장마철이 길 때 음, 여름 송이가 꽤 많이 났던 산인데, 음, 그리고 여기가 가을 송이도 조금 빨리 이제 채취가 시작되는 산이라서 어, 두 번째 정찰 어, 할 곳으로 정해서 왔습니다. 음, 여기도 한번 보시면은 어, 이쪽에 햇빛이 잘 들어오긴 하지만은 이렇게 잡나무들이 많죠. 어, 자, 잡나무들은 어, 올 겨울에 또 정리를 할까 하니까 일단은 송이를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자, 출발하시죠. 음, 여기가 원래 송이가 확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저 위쪽까지, 저기 위에 소나무 보이시죠? 여기 소나무 있는 데까지 줄송이가 나는 자리입니다. 어, 예, 한 스무 뿌리 이상 나는 자리인데 한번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음, 송이는 아직 어, 보이지는 않네요. 일단 그러면은 송이가 좀 일찍 올라오는 송이들은 어, 햇빛이 그래도 음지보다 햇빛이 덜 드는 데보다는 햇빛이 많이 드는 쪽에 좀 더 일찍 올라오니까 햇빛이 좀 있는 쪽으로 해서 아침 햇빛이 들어오는 쪽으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쪽에 잡버섯들이 이렇게 여기도 하나 있고요. 음, 이쪽에도 잡버섯이, 음, 잡버섯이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잡버섯이 나 있고요. 어, 이렇게 잡버섯들이 올라온다는 거는 곧 송이가 올라온다는 징조이기도 하죠. 일단 햇빛이 좀 드는 쪽으로 음, 한번 계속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와 있는 산은 이렇게 이쪽이 다 송이 밭인데요. 다 송이가 나는 지역입니다. 이쪽에 저기부터 이쪽까지 다 송이가 이제 군데군데 다 송이가 나는데, 이런 능선이 한 다섯 개 정도 있는 산인데, 일단 지금 아직까지 송이가 안 보이기 때문에 이쪽 능선만 정찰을 하고, 어, 다른 능선은 뭐 한 하루 이틀 있다가 또 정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도 잡버섯이 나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건 송이가 아니고 그냥 잡버섯, 잡버섯입니다. 송이가 아직까지 뭐 습기도 많고 여기가 양지라서 양지라서 여기가 햇빛이 좀 뜨면은 금방 이제 수분이 날아가는 그런 이제 산인데, 여기가 지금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상태인데도 보시면은 밑에까지 아주 수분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다 축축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송이가 올라오기 시작한다고 하면은 어, 굉장히 많이 올라올 것 같은데 아직 어, 송이는 보이지가 않네요. 한 번 더 저 위에까지 한번 정찰을 한번 해보고, 어, 여기 소나무, 아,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이쪽은. 어, 청송지역 산은 거의 돌산이 많아 가지고, 음, 저기 다른 지역이나 이런데 원래 마사토 물빠짐이 좋고 햇빛이 잘 들고 이런 곳에 송이가 많이 난다고 하는데, 청송지역은 마사토 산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돌산, 돌산이고, 보시면은 이렇게 거의 돌이 부서진 흙 같은 그런 토양이거든요. 산에, 산의 흙이 잘게 돌이 부서진 이런 곳에 송이가 자생을 잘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뭐 군데군데 바위 쪼개진 이런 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청송지역은 그렇고 뭐 다른 봉화나 뭐 안동이나 이런 쪽에는 거의 송이 나는 산은 마사토 산이 대부분입니다. 어, 여기 청송지역은 거의 돌산이, 암산이 이제 송이가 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어, 일단은 송이는 지금 잘 보이지는 않고요. 일단 저 위에까지 송이 많이, 저 위쪽에도 송이가 꽤 많이 나는, 음, 자리가 있는데 고, 거기까지 한번 갔다가, 어, 영상을 거기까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혹시 모르니까 송이가 하나라도 일찍 올라오는 녀석이 있을지 모르니까 한번 저기 위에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가 매년 매년 여기 지역이 요 부위가 매년 거의 초송이를 따는 자리인데요. 음, 일단 자세히 둘러봐도 일단 송이가 일단 올라와 있는 거는 안 보입니다. 아직 이제 기온이 떨어진 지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돼 가지고, 이게 원래 땅 기온이 한 이십 도 이하는 떨어져야지, 어, 송이가 올라오는 조건이 되는데, 날이 청송 지역이 워낙 이제 아침 기온이 낮다 보니까 빨리 떨어질 줄 알았는데 아직 그 정도 기온까지 땅 기온이 떨어지진 않았나 보네요. 원래는 제가 이제 여태까지 경험한 바로는 비가 한 삼, 사십 밀리미터 이상 오고, 어, 낮 기온이 한 이십오 도, 육 도, 아침 기온이 한 이십 도 이하로 떨어진 날이 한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지나서 송이가 올라오는 걸로 제가 이제 경험상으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서, 처음에 한 이십 일 정도, 그러니까 이번 주 주말이죠. 주말쯤에 초송이가 보이지 싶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혹시나 조금 더 일찍 올라오는 송이들이 간혹 있기 때문에 한번 정찰을 나와 봤는데요. 음, 아직까지 송이가 뭐 보이진 않네요. 간혹가다 일찍 올라오는 송이가 많지는 않고 한 몇 개 정도씩은 일찍 올라오는 송이들이 있거든요. 어, 일단은 여기는 송이가 일찍 올라오는 자리에는 송이가 아직 없고, 음, 내일이나 또 모레쯤 어, 싸리버섯이랑 뭐 밤버섯이라고 하죠. 참나무 군락지에 이제 많이 나오는 이제 버섯 종류인데 식용버섯이고요. 한번 다른 산을 송이 정찰을 또 한 이, 삼 일 뒤에 가면서 그때는 사리버섯이랑 어, 밤버섯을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송이는 없네요. 그런데 조건은, 송이가 올라올 조건은 아주 잘 갖춰진 것 같습니다. 음, 조금 이제 며칠만 더 있으면은 송이 올라올 것 같으니까요. 조금 이제 기대를 해주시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이 그 송이가 올라오면 바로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밤토리였습니다.